또 상처받고 이런 식으로 다투게 되다가 극단적으로 헤어지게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연인 사이의 이별도 많고요, 친구 관계에 절교도 많고요. 그러면 또 좌절됩니다. 굉장히 힘든 상태고 물론 병원도 갔지만 역시 중단되고 공부도 중단되고 수면 장애도 있고 무기력하고 불안하고 이런 게 계속 반복되고 있죠. 부담스럽고 밖에도 못 나갈 정도로 큰 불안을 느끼기도 하고. 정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이런 현상을 뭐라고 할까요? ADHD 대기가 되게 많은데 ADHD는 아니에요. 증상만 보면은 겹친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어렸을 때부터 ADHD 증상이 있는 초등학생 때부터 있는 게 있어야지만 성인 ADHD를 진단할 수 있고요. 대부분은 이제 증상이 겹쳐도 다 우울증 아니면 불안장애에 속합니다. 가장, 이런 거를 우선 생각해 봐야 되는 거는 우울증이에요. 그리고 대부분 이제 우울증의 진단에 맞고요. 이분 역시 마찬가지고요. 근데 이제 표면적으로 보면은 우울증에 맞고 이게 계속 반복되고, 또 오래 갈 수도 있고 제가 예전에 우울증에 대해서 자세히 다룬 영상이 있거든요 총정리 영상 못 보신 분들은 꼭 보시고 이 사연 주신 분도 혹시 안 보셨으면 꼭 보세요 이 증상들이 왜 오는지 이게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지를 좀 이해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되실 수있어요 자책할 필요가 없다라는 생리적인 현상이라는 걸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우울증은 이제 에너지가 떨어지는 거예요 뇌의 에너지 사람도 다 에너지가 필요하거든요 몸의 에너지만 필요한 게 아니라 정신 에너지가 필요해요 근데 어떤 계기로 또는 내 어떤 기질적 걸로 또는 어떤 스트레스로 인해서 또는 너무 무리한 게 지속됨을 통해서 처음에는 그게 번아웃처럼 오다가 계속 되다 보면 이제 쫙 가라앉아요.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태. 물에 빠져서 내 힘으로 나올 수 없는 상태가 돼요. 그게 우울증입니다. 증상들로는 이제 우울한 기분이나 의욕이 저하되는 거. 삶에 낙이 없고 아무것도 하기 싫은 요게 이둘 중에 하나가 꼭 있는 게 하나 있고 그다음에 뭐 식욕이 늘거나 식욕이 줄거나 체중이 늘거나 체중 줄거나 잠이 역시 늘거나 줄거나 정신 운동이라고 해서 굉장히 부산하게 많은 생각이 들면서 초조해지거나 반대로 생각이 느려지고 아무 생각이 안 나거나 그 다음에 몸이 굉장히 피곤해지거나 집중이 안 되고 기억력도 떨어지고 사소한 결정도 잘못 하겠고 우유부단해지고 그 다음에 내가 굉장히 자존감 낮아지는 것처럼 무가치하게 여겨지고 염세적이 되고 그 다음에 죄책감 자책감이 느껴지고. 이 심해지면 이제 죽음과 관련된 생각들도 하고 이제 이런 것들이 우울증인데요. 이게 이제 표면적으로 우선은 말씀해드리고 싶은 게 이런 현상이라는 걸꼭 이해하셔야 되고 지금은 이미 이게 너무 반복됐기 때문에 꼭 치료를 받으셔야 돼요. 꾸준히. 근데 이제 사연에서 말씀해주신 것처럼. 약물 치료 위주로 받아도 그냥 가서 뭐긴 상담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가서 약 받아 오고 되는 그것만으로도 너무 가는 게 벅찬 분들이 있어요. 진짜 힘든 거예요. 저도 이런 경우들을 많이 봅니다. 그냥 가기만 하면 되는데 꾸준히 약만 어느 정도 이상 먹고 좀 유지하면 참 좋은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에너지가 너무 떨어져서 그거 한번 가는 것도 너무 부담스러운 거예요. 집 밖을 나오는 것조차 부담스럽고, 뭐, 병원 가려면 또뭐 교통수단도 이용해야 되고, 사람들도 마주해야 되고, 참 힘든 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사연 중에서 진짜 힘든 상태라는 표현이 저는 느껴져요. 매일매일이 너무 괴롭다라고 얘기하신 이 표현은 아무나 하는 표현이 아니에요. 진짜 힘든 거예요. 매일매일이 너무 괴롭다. 이 상태로 매일매일 지내면 내일에 대한 희망이 없어지죠 그래서 아침이 시작되는 것도 싫고 그래서 아침에 그 부담감 하루를 시작하는 것에 대한 부담감 불안감이 너무 크고 무게감이 너무 어깨를 침 누르고 괴롭고 아무나 하는 표현이 아닙니다 굉장히 힘든 상태 핸드폰을 자꾸 하게 된다 핸드폰 많이 하는 것도 내는 이렇게 지금 뭐 공부도 해야 되고 힘든데 뭐 핸드폰만 하고 이게 아니에요 이렇게 자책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거는 결과예요 나의 어떤 의지나 이 마음가짐의 문제가 아니라요, 결과예요, 결과. 에너지가 떨어져 있다라는 현상이에요. 그래서 우울증에 걸리면 많이들 그렇게 되세요. 그냥 게임에 많이 몰입하게 되거나요, 핸드폰에 많이 이제 몰입하게 되거나, 술에 많이 몰입하게 되거나, 그게 왜 그럴까요? 에너지가 떨어져서 뭔가 집중해서 생산적인 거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핸드폰은 그냥 멍하게 아무 생각 없이 할수 있는 거잖아요. 게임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그렇게 결과인 측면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내가 이렇게 힘든 상태에서 잠시나마 좀 외면하고 회피할 수 있는 수단이 되기도 합니다. 게임도 마찬가지, 술도 마찬가지. 내현실로부터 조금 외면할 수 있고 회피할 수 있는 수단. 그게 뭐 회피는 좋은 거냐, 안 좋은 거냐, 이걸 따질 게 아니라 결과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그것밖에 할수 없는 그만큼 힘든 상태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결과인데 그걸 가지고 또 자책하는 식으로는 더내 감정이 힘들어지기 때문에 그 감정을 해결하고 해서 더 에너지가 들고 그러니까 더 무기력해지는 식으로 악순환이 됩니다. 그래서 뭐 예능으로 도피했다라는 분도 계시고요. 이제 수험생분들이 이런 분이 진짜 많아요. 저는 수험생분들을 많이 보는데 장수하시는 분들, 수능에 대해서도 이렇고요. 이제 공시하시는 분들도 정말 이 사연과 비슷하신 분들도 많이 저는 접합니다. 사실은 근본적으로 내가 에너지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이걸 억지로 자꾸 하려고 하다 보니까 안 되는데 계속 시도하는 거예요. 그게 이제 본인이 스스로 안 되는데 자꾸 하려는 것도 분명히 있고요. 또 이제 이 사연처럼 가족 때문에 가족에 대한 부담감 때문에 표면적으로라도 수험생의 그런 신분 공부를 해야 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는 것 자체가 또 의미가 있기 때문에 자꾸 이렇게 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아무것도 안 하는 상태를 보여주기가 너무 싫은 거예요 가족들한테 사실 나는 지금 정말 효율적으로 시간을 쓰기 위해서는 뭔가 나의 회복에 먼저 집중하고 그 다음에 또 집중해서 뭐 내할걸 해야 되는데 그렇게 순차적으로 할 마음의 여유가 없는 거예요 나 스스로도 없고, 또 가족에 대한 시선도 있고, 또 외부 가족뿐만 아니라 또 주변 사람들이 나를 바라보는 시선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이 관계가 굉장히 악화가 돼요. 우울증 증상이 생길 때, 집중력이 떨어지고 공감 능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상대방과 상호작용을 무난하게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막 다툼도 많이 생기고 오해도 많이 생기고 내가 과민하게 또 부정적으로 상대방의 말이나 행동을 해석해서 그걸 또 어필하면 또 상대는 그게 아니니까 아니다 하는 게또 세게 나오면 나는 또 상처받고 이런 식으로 다투게 되다가 극단적으로 헤어지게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연인 사이에 이별도 많고요. 친구 관계의 절교도 많고요. 그러면 또 좌절됩니다. 사연에서처럼 그게 또내 탓인 것처럼 나는 관계마저도 제대로 못한다 이런 식으로 생각이 되고 그 다음에 직장에서도 업무 효율이 많이 떨어집니다. 집중력이 떨어지고 기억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업무가 한 시간 할 거를 하루 종일 해도 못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사연에서도 야근을 정말 자주 하게 되고 근데 그게 내가 이렇게 내가 에너지가 떨어져서 그런 증상으로 인한 현상이라고 생각을 안 하고 나의 능력이 이 정도밖에 안 되나 또 자책하게 되고 근데 이런 식으로 자꾸 자책하는 거 역시도 역시 증상이고 우울증에. 계속 악순환 증상을 능력이라고 오해하면서 악순환 되는 거예요 그리고 생각도 부정적으로 흘러간다 라고 저도 많이 말씀드렸는데 역시 이제 미래에 대한 생각 이제 수험생이면 이제 시험을 내가 합격할 거냐 불합격할 거냐 이거 역시도 공부를 어느 정도 했는데도 안될것 같은 느낌 틀릴 것 같은 느낌 공부를 하는 과정 중에도 하나라도 이해를 못하면 이게 시험에 나오고 그걸 틀리면 또 떨어지고 이런 식으로 부정적으로 계속 생각이 또 흘러갑니다 그거 역시도 증상이고 지금까지는 표면적인 얘기를 좀 드렸고요. 우선은 에너지를 올리기 위해서 도움을 받아야 된다. 약물 치료도 꼭 필요합니다. 이게 오래 되셨고 본인 의지로 될게 아니에요. 등산 같은 운동 뭐 여러 가지 노력을 많이 했는데도 안 되는 거예요. 본인이 부족해서 안 되는 게 아니라 지금 에너지가 완전 없는 거예요. 굳이 비유를 하면은 다리가 골절돼서 기부수하고 도움 받고 누워 있거나. 목발 짓거나 해야 되는데 골절된 다리를 끌고 막 달리려고 하는 거예요. 달릴 수가 없죠. 근데 좌절하는 거예요. 나는 왜못 달리지? 능력 문제가 아닌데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는 이 표면적인 현상에 대한 아주 피상적인 말씀. 그냥 증상 위주로 딱딱딱해서 이건 우울증에 아주 해당이 될 가능성이 크다. 우선 약물 치료도 꼭 필요하고 에너지가 올라와야 되고 내가 회복이 된 다음에 뭔가를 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우선 드린 거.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이면에 있는 마음을 살펴보는 걸 같이 좀 하고 싶습니다. 뒤로 잠깐 내려가서 좋아요 한 번만 눌러 주시면 저한테 도움이 많이 되고요. 다른 분들도 많이 시청을 할 수가 있는 기회가 됩니다.